어우, 여기 이제 넝쿨이 우거진 대로 헤쳐나오고 있는데, 여기, 여기는 저 복분자 딸기 넝쿨들이에요. 이렇게, 이게 복분자 딸기. 에, 가시가 약간 듬성듬성 하면서도 가시가 상당히 굵어요. 그리고 약간 겉이 하얀색이고, 에, 약간 대가 굵죠. 에, 야생 복분자. 이제 열매가 열리려면 아마 칠월 중순 말 이때쯤 아마 열릴 거예요. 여기가 야생 복분자. 아유, 완전히 그냥 넝쿨을 해지고 오는데, 이 일대가 야생 복분자 퍼져 있네요. 대가 굵고, 일단 일반 산딸기보다 훨씬 대가 굵고요. 어, 가시도 아주 큽니다. 복분자. 요, 어, 이거, 아, 요거 약간 묵은 거네요. 이거. 요게, 이게 복분자예요. 하얀 분 같은 게 있죠? 이렇게 하얀 분 같은 거. 어, 요거는 조금, 어, 작, 작년에 돋은 건가요? 뭐 하여튼, 이게, 여기 복분자 열매가, 아, 아, 복분자 열매가 이렇게 열리네요. 아, 열렸구나. 이렇게 열렸어요. 이제, 이제 열리려고 꽃이 지고, 어, 아니, 꽃이 이제 필려 그러겠네요. 꽃이 피려고 하고, 이게 제대로 열매가 이제 빨갛고 까맣게 익을 때면 이게 아마 칠월 아마 중순 정도 될 거예요. 여기 중부지방 기준으로요. 칠월 중순 될 겁니다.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복분자가 많이 번져 있습니다. 아, 이 지역에 복분자 따로 한번 온다고 온다고 하면서도 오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네, 복분자 딸기입니다. 복분자 딸기 아시죠? 그, 어, 술로도 이렇게 많이 판매하는 복분자 딸기 꽃입니다. 음, 오강을 뭐 뒤집는 데나 어떤 데나 뭐 그런, 그런 딸기예요. 예.